벌레가 아직도 있네요. 아, 진짜 그렇게 걷어내고 그랬는데 그때보단 좀 괜찮은데 그래도 다시 들려붙었어요. 이게 큰일 났다. 아, 또 먹었네. 아, 진짜 미치겠다, 미치겠어. 24시간 봐줄 수가 없으니까요. 큰일이네. 아, 근데 이것들 중에서 지금 제일 심각한 게 얘입니다. 얘 지금 이 보면 점령당했어요. 점령. 그렇게 뿌렸는데도 여기도 있고. 와, 독하다 독해. 와, 완전히 군락을 지금 이루어가지고 완전히 산 정상에 지금 올랐네요. 지금 얘네들. 아, 와, 이게 뭡니까 이거는. 아니, 그렇게 식초에다가 막 해가지고 했는데도 또 다시 또 올라왔네요 지금. 이거 보니까 참 어이가 없고 <laughs> 기가 차네요. 기가 차. 독한 놈들. 물론 얘네들도 먹고 살려고 어째 여기까지 찾아왔는지 모르겠지만은 화가 나네요. 아, 수압을 또 한번 때려주죠. 예, 뭐 임시지만.
자, 저 오늘 상추를 수확할 건데요. 지금 요거랑 요거는 적상추거든요. 두 개 적상추인데, 얘는 놔두고요. 얘는 놔두고 얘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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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셋. 예, 수확하겠습니다. 아, 가득 차네요. 저 다, 뒤에 거는 다음에 하죠. <laughs> 요거 하나 수확했는데 양만 진짜 많네요. 아, 꽃상추랑 청상추도 반반씩만 수확하겠습니다. 반반씩만.
<clears throat> 자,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. 이 정도만. 와, 진짜 많네요. 네. 완전 많아. 자, 대파가 한 개 필요해서 한 개 뜯어갑니다. 예. 아이고. 제일 굵은 거. 그렇죠. 갑시다. 자, 대파 가져왔던 거 제가 기른 겁니다. 제가 기른 거. 네. 북에서 간장 그냥 대충 넣고요. 매실액 조금 넣고요. 조금 참기름 좀 넣고요. 그냥 대충 넣자. 대충 넣고 깨소금 <clears throat> 많이 넣었나? 너무? <laughs> 그냥 대충 넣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고춧가루 매운 거 몇 개 하는 거 좋아하니까 전 좀 더 넣을게요. 넣겠습니다. 어우, 많다. 어우, 많은데요? 어우, 큰일 났다. 나눠서 하죠. <laughs> 나눠서. 너무 많나? 나눠서 하죠. 나눠서. 오랫동안 먹을 수 있도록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좀 잘라주죠. 일단 비비고 <clears throat> 숨 죽으면은 또 하고 다 부읍시다. 다 봅시다. 다 추가하죠. <laughs> 이렇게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양이, 소스가 이게 양이 맞는 건지 그냥 해봅니다. 네. 이러고 나서 또 숨 죽으면은 또 추가해서 넣고 또 넣죠. <laughs> 네. 계속 이렇게 하니까 서서히 숨이 죽거든요. 그러니까 좀 잘라줘야겠다. 미리 잘라줘야 되는데 다음엔 그렇게 하죠. 네. <clears throat> 됐죠? 자, 다 넣지 이제. <laughs> 맞아, 다 넣지, 맞아. 맞아, 다 넣읍시다. 이거 말고. 자, 대파. <clears throat> 그 양 많아 보이던 양이 많이 줄었죠. 숨이 죽어가지고. 소스를 좀 더 해야 되나? 일단은 이렇게 해서 놔둬보죠, 그냥. 일단 자, 만든 걸 얘다 넣어서 보관할게요. 소스를 더 넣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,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일단 됐습니다. 됐고, 일단 닫고요. 말랑가 싶어가지고 큰 거 샀는데요. 8리터짜리인가? 아무튼 일단 다음날 한번 먹어보죠. 아무튼 만들었습니다. 네, 또 냉장고에 또 따로 또 상추가 또 많은데, 자, 2차입니다. 2차. 다음에 하려다가 어차피 그릇도 버렸고, 한 김에 수확한 거는 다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게 양을 좀 많이 해 놓으면 좀 오래 먹겠죠. 예. 그래서 제가 야채를 아주 좋아해서 금방 먹지 않겠나 싶은데. 자, 넣죠. 예. 딱 크다. 아, 물 안 뺐네요. 깜빡하고. 이런. 아, 장갑 하나 더 껴야 돼. 아, 이렇게 자르면 안 되는데, 그죠? 일단은, 떨어졌네. 이번 거는 자르고 한번 비틀어섰는데, <laughs> 아, 그러지 말죠. 예, 그냥 온 거 그대로 그냥 해놓죠. 상추 양이 이게 제가 수확한 거 전부인데, 지금 2차로 지금까지 하는 거까지 해서 전부거든요. 근데 1차 거 할 때도 양이 좀 제법 많았어요. 근데 이제 이 버무리고 나니까 점점 좀 작아지니까 양이 좀 많이 준 것처럼 보입니다. 수확했을 때는, 갖고 올 때는 양이 좀 많았는데, 아, 물을 흘리면 안 돼, 물이면. 제가 물 빼놓고 했어야 되는데 깜빡했습니다. 아, 반찬은 오래 먹겠네요. 네, 겉절이는 진짜 오래 먹겠다. 제가, 아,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또 갖다 놔야죠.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같이 놓읍시다. 위에 깨소금 다시 조금만 더 뿌려주죠. 위에다가. 소금 뿌려놓으면 좀 오래 가니까 <laughs> 위에만 살짝.
네, 완성입니다. 완성. 그래도 제가 직접 키운 상추라서 예.
자, 파전 한번 먹어볼까요? 직접 만든. 어떤 분이 파전 부추도 한번 키워보라고 하셔가지고, 근데 또 전이 먹고 싶더라고요. 부추전. 그래가지고 그냥 만들어봤습니다. 그냥 찢어서 먹죠, 그냥. 찢어가지고 손으로. 그냥 진간장입니다. 진간장. 아, 음, 음, 맛있네요. 주스도 한 잔. 어우, 아, 너무 맛있네요. 제가 만들었지만 왜 이렇게 맛있죠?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만들어 드시고 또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